오늘도 출근길입니다. 이제 제가 수업지를 나가고 있어요. 어제부터 3월 4일 화요일부터 수업지 나가고 있는데, 제가 나가는 수업지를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진짜 이제 그 전에 제가 올렸던 건 사무실에만 그냥 앉아서 하는 일이었고, 이제 진짜 저의 일과 하루 수업도 나가고 사무실에도 앉아있고 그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출근할게요. 네, 회사 도착했고 운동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6분입니다. 8시 6분. 오늘 운동하고 그 다음에 오전에 또 수업이 있어서 사무실에서 한 9시 반쯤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럼 운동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다 끝났습니다. 시간이 나오나? 지금 한 30분? 30분 안 되게 한 28분? 25분에 30분 정도 운동했는데, 운동이란 게 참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데, 제가 요양원에도 수업 가고 주간보호센터에도 수업을 가지만 비슷한 나이대로 보이시는데 어떤 분들은 주간보호센터에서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면서 생활해야 되는 분들이 있고, 여기는 진짜 몸이 엄청 좋으시고 어르신들이 거의 여기 매일 오시거든요. 아침에도 계시고 제가 점심때 와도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진짜 건강하세요. 몸도 엄청 진짜 튼튼하시고 건강하신 수준 넘어서서 탄탄하시고 근육들 엄청 많으시고 진짜 70살 넘어 보이시는데, 진짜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어르신들은 진짜 꾸준하게 하셔가지고 운동이 그냥 단순히 젊은 사람도 미관상이 아니라 진짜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살고 싶으면은 저렇게 꾸준히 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많은 걸 느낍니다. 이제 사무실 들어갈게요. 이제 오전 수업하러 사무실에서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오전 수업하는 곳은 사무실에서 가까운 건양대여 가지고 금방 갈 것 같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오전 수업지는 주간보호센터인데 여기 건양대 앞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가까워서 금방 왔습니다. 여기 주변인데? 어디지? 아, 근데 여기 주차하기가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저번에 왔을 때도 주차하기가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야 되나? 좁은데?
주차장 좁아 보이는데? 오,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지하가 아니라 그냥 뒤에 주차장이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넓네. 여기 굉장히 넓게 돼 있습니다. 넓게 돼 있으니까 주차를 하고 또 새로운 수업지 이번 주 처음 오는 곳이니까 인사 잘 드리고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업 끝나고 다시 사무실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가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안 계시고 공간도 좀 작았는데 그래도 뭐 제가 원래 주간보호센터 많이 했었어 가지고 그냥 뭐 비슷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조금 쉬고 밥 먹고 그 다음에 또 오후 수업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금요일날 예비군이 있어서 오늘이랑 내일만 출근하면은 이번 주는 끝납니다. 월요일도 대체 휴무리여가지고 화수목 3일만 이번 주 하면 되네요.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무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어서. 하여튼 아유. 오늘 오후엔 1시 반 수업이어서 밥 먹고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거기가 또 좀 일찍 와달라 해가지고 1시 반보다 어르신들 또 뭐 하신다고. 그래서 오늘 처음 가는 데긴 한데 거기 가서도 하여튼 또 금요일날도 수업하는 곳이어서 가서 금요일날도 못 온다고 미리 말씀 잘 드려야 되고, 처음 만나는 날이니까, 첫 만남이니까 가서 인사 잘하고 수업 다 재밌게 잘 해드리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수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마을 회관이어서 조금 이렇게 마을로 들어갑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오후 수업할 곳 여기 마을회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나고 이제 또 오늘 마지막 수업지로 갑니다. 오늘 마지막 수업지는 연산이라고 대전 가는 길에 있는데 거리가 조금 됩니다. 근데 뭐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천천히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거기 수업지 앞에 람 찍었어요. 저희 이제 예전에 할머니 살던 경주에 지금 큰아버지랑 큰어머니 살고 계시는 율동이란 곳이 있어요. 율동. 완전 그런 곳인, 완전 그런 시골 마을인데 되게 좋은데 오늘 또 수업 분위기도 되게 좋았어요. 어르신들 잘 따라 하시고 엄청 활동적이신 어르신들이어서 저도 재밌게 수업 잘했습니다. 이제 또 두 번째 수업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였었던 너 지금.
오늘 오후 두 번째 수업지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병원이랑 약국이랑 그 사이에 저기 회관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이렇게 옆에는 또 이렇게 건물 옆쪽은 이렇게 논밭입니다. 바로 논밭이고 이게 쓰는 논밭인지 아니면 안 쓰는 논밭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뭐 이런 곳입니다. 여기는 그나마 뭐가 있는데 진짜 마을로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제 두 번째 수업까지 하고 저도 또 사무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수업 끝났는데 여기는 어르신들이 엄청 젊어요. 엄청 젊으시고 엄청 건강하시고 진짜 70대라고 하시는데 다 60대 같아 보이셔가지고 제가 조금 당황했습니다. 약간 제가 보통 70대, 80대, 뭐 90대 어르신들이 하는 프로그램으로 하는데 여기 올 때는 조금 더 운동이 되는 걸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 어르신들한테는 약간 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운동스럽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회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와서 저녁 먹습니다. 오늘의 저녁.
더 먹방 해야 돼.
아빠 또 먹방 할 거야?
엉망진창인데?
먹방 안 할 거야?
오늘은 먹방이긴 하네 이것도. 이제 밥 먹고 설거지까지 하고 하온이랑 아빠랑 엄마랑 먹는데 엄마는 오늘 출연 안 한대요. 자신이 내려놨다 해놓고는 아직 못 내려놨어요.
우와!
하온이도 한번 보여줘야지. 하온아 보여줘야지. 먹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찍을 거야? 이가 차가운데?
이가 차갑다고?
그거 알아?
뭐? 아니 뭐가 그거 알아야 하온아?
바로 그거.
어떤 거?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그다음 아니 이번 주 축구하러 가야 되잖아.
응.
오늘?
이번 주 토요일.
아니, 몇 골 넣었지 지금까지? 50골인가?
40골 아니야?
54골.
하온이 1000골 넣을 거라고 했잖아.
아니, 100골.
오른발로는 몇 골 넣었어?
왼발로 3골.
왼발로?
왼발로 3 더하기 몇이어야지 51.
전체가 몇 골이었지? 통산 몇 골이었어?
51골.
그럼 51에서 3을 빼야지.
아니 헤딩골 아직 못 넣었지.
말까?
헤딩골은 거긴 넣을 수 없어.
헤딩골 아직 못 넣었지.
응.
아니, 눈 왜 그래?
눈 아파?
눈 간지러?
아니, 원래 눈 깜빡깜빡거려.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끝.